네, 잘 들어옵니다. 자, 그죠? 네. 안녕하세요, 호파TV입니다. 제가 지금 파워뱅크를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 혹시 이 박스를 처음 써보는 건데 박스에 들어가지 않을까 염려가 돼서 촬영을 안 하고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박스에 딱 맞는 사이즈라서 제가 한번 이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지금 중간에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리튬이온 배터리인데 총 4개 16.8V 파워뱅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인버터를 내장을 시켜 봤어요. 그래서 거의 다 틈새가 없습니다. 여기 지금 인버터가 완전히 여기 끝에까지 들어와 있고요. 자, 이 배터리하고 요 사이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거는 손잡이가 이렇게 가운데 있는데, 이걸 들었을 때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은 들고 다니기가 나쁠 것 같아서 이렇게 좌측에 두 개 넣고요, 오른쪽으로 두 개 넣고, 이렇게 인버터는 뭐 무게가 별로 없으니까 인버터는 이렇게 가운데다 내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전류 단자를 이쪽으로, 이 앞쪽으로 하고 게이지는 이쪽으로 넣고요. 그래서 이쪽에는 USB 3.0을 내장시키고요. 이쪽에는 시거잭을 두 개를 내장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위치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2구짜리 콘센트를 장착하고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하다가 촬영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굉장히 <laughs> 지저분합니다. 지금 이거 난장판이에요. 다 설치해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꽂아 놓고 테스트하기로 보니까 17V 나와요. 그리고 오른쪽이 플러스고 왼쪽이 마이너스. 시거잭 스위치입니다. 시거잭 스위치.
이렇게. 자, 이거는 이퀄라이저고요. 자, 스텝 다운은 이곳에 장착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일로 들어갔을 때는 입력 단자는 16.8V가 들어가는데 아우트 단자 이쪽으로 나올 때는 12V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12V 가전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은 BMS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130A가 BMS가 들어가 있는데 네모난 게 BMS입니다. 얘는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꼭 BMS가 필요합니다. 배터리가 4.2V거든요. 이게 하나에 4개가 연결됐을 때는 16.8V가 나옵니다. 인산철 배터리가 13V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13V를 소진시켰을 때하고 16.8V를 소진시켰을 때하고 그만큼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드디어 파워뱅크가 완료가 됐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파워를 켜주시고요. 자, 게이지에 89% 나와 있고요.
15.8V로 나와 있네요. 아직 완충이 안 된 상태입니다.
좌측에는 시거잭 단자들이 있습니다. USB 케이블 충전 단자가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항공 충전 단자도 여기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220V 인버터 스위치가 있고요. 자, 인버터가 불이 들어와 있네요. 여기. 자, 220이 이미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자, 여기에서 220V를 인버터를 사용하다 보면은 내부에 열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환풍기를 두 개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자, 여기 불이 들어오죠. 올려주시면 지금 현재 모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뜨거운 열을 밖으로 내보내는 방법입니다. 자, 인버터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켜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덮개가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LED가 있죠. 이렇게. 자, 언제든지 살짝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emitter 스위치가 여기에 달려 있는 거거든요. 자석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자석으로 붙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딱 눌러주면은, 자, 올렸다 내렸다 편리하게 만들어 놨죠. 자, 인버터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지 그라인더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자, 켜볼게요. 자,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죠. 자, 전기 히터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자, 220V 전기는 이곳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거잭 단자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시거잭 스위치는 여기에 자, 이렇게 있고요. USB 3.0 5V 휴대폰이라든가 이런 거를 사용할 수 있게 장착되어 있고요. 항공 충전 단자 바로 이것으로 충전을 할 수 있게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에 대전류 단자요. 외부로 대전류 단자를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출력 단자를 또 빼 놓았습니다. 내부를 한번 공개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짠! 자, 보세요. 자, 열을 밖으로 빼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뭐 좀 복잡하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하나도 안 복잡합니다. 이 정도면은. 자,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이 완전하게 딱 맞습니다. 더 이상 공간이 없어요. 예. 지금 공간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모든 게 내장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BMS 여기 있고요. 12V로 다운을 해줄 수 있는 컨버터가 내장되어 있고요. 이퀄라이저 5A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밸런싱을 따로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의 공간이 없습니다. 딱 맞았죠? 자, 외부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무게는 12kg 정도 나갑니다. 이 내부에 배터리를 내장시킬 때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안 맞으면 어떻게 하나. 빈 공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걸 나열시킬 때 생각이 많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도 많았고 아주 잘 맞습니다. 정확하게 딱 맞아요. 자, 차박할 때는 차 내부에서 모든 전기를 사용할 수가 있겠지만은 이렇게 계곡이라든가 이런 데 커피 버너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파워뱅크가 하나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다르다 인버터 순수 정형파를 사용해서 만들다 보니까 약간의 비용이 좀 더 들어갔는데.
최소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작 과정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남겨드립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파워뱅크 제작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